말씀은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제목은 주보에는 너무 길어서 다 하지는 못하고 말씀으로 사는 성도라고 했는데요. 원래 원 제목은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말씀으로 사는 성도, 이렇게 제목입니다. 사실 이 마태복음 4장 4절은요, 따로 떼어서 설교하는 적은 별로 없습니다. 이 마태복음 4장이 어떤 내용인지 아시죠? 예수님이 40일 금식하시고 시험 받으실 때 마귀하고 대적하는 그런 내용이 마태복음 4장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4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사는 성도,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뭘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태초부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인 예수님, 즉 말씀이신 예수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령 하나님이 운행하고 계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 눈에 만져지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아멘. 제가 금요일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몸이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잠이 안 오는데 한 진짜 거의 뭐 한 8시부터, 저는 8시부터 새벽 한 두세 시까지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도를 하는데 너무 감사한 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이 어떻게 믿어질까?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안 믿는데 그게 믿어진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거부터 시작해서 감사 기도를 이제 누워서 하긴 하는데 누워서 계속 또렷하게 이제 감사 기도를 그렇게 몇 시간씩 드렸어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의 구생명, 죄에 물들어 있는 우리의 생명도 십자가에 못 박혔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실 때 우리에게도 새 생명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다 거듭난 자예요. 새롭게 태어난 자입니다. 아멘. 새 신분을 얻은 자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자녀였지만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새 신분을 얻었어요. 창조는 하나님이 하셨는데 우리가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를 주관하는 자가 사탄이었어요. 거짓의 아버지인 사탄이 우리를 주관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는 원래 주인이신, 원래 아버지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때문에 사람은요, 떡으로만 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삼시세끼 잘 먹고요, 호화롭게 살아도요, 이 영을 가진 존재는요, 그 영이 채워지지 않으면 자살할 수밖에 없고요, 허무주의에 빠질 수밖에 없고요, 미치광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어서요, 영과 육과 혼을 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영이 없는 강아지도요, 사람의 사랑, 영, 그러니까 혼을 만족하는 그런 정신세계를 만족하는 무언가가 주어지면 강아지 행복해합니다. 그리고요, 자기의 온몸을 불살라서 주인을 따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혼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예요. 즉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뭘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을 우리의 코에다가 불어넣어서 우리가 생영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 뭐라 그래요? 영혼이 떠났다 그러죠. 영과 혼이 묶여서 한 단어가 아니에요. 영과 혼이 떠났다는 거예요. 이 혼은 죽으면 개도 떠나죠. 많은 짐승도 혼은 떠나죠. 혼과 육체가 분리되죠. 근데 사람만이 영혼이 떠나는 거예요. 영도 떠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떡으로만 살 수는 없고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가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니까 살아있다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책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글자고 이게 살아있는 것 같지 않지만 그 말씀 한 구절 구절이 우리의 삶에서 그대로 역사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이 살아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힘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우리를요, 우리가 아프면 병원 가잖아요. 병원 가서 수술하잖아요. 근데 진짜 우리를 영육 혼 전체, 여기 보면 관절 골수도 나오잖아요. 이건 육신이잖아요. 혼과 영과 관절 골수, 육신까지 다 쪼개가지고 찔러 쪼개서 다 고치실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말씀입니다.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육체를 다스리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어디에서 듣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지금도 듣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그것이 사탄이 주는 소리인지 하나님이 주는 소리인지를 잘 구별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기준이 뭐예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인 줄 믿습니다. 예, 저희도 개인적으로 환상도 보고요, 꿈도 꾸고요, 그리고 귓가에 진짜 들리기도 하고요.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그냥 말씀이 와서 꽉 박힐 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 또 누군가 나의 지인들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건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이 주는 소리인지를, 사탄은 항상 거짓말을 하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이 하나님의 인 것처럼, 영인 것처럼, 천사인 것처럼 우리에게 접근할 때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구분해야 돼요. 그러면 그 구분을 할 때 기준이 뭐냐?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할 때는 성경 말씀을 제가 말하는 걸로 여러분이 이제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말씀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기록된 게 성경인데요. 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성령님, 곧 한 분이신 삼위일체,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성경이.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돼요. 하나님 눈으로 자연환경을 보게 되고요. 하나님 눈으로 사람들을 보게 돼요. 나를 포함한 사람들을요, 내 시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신의 존재를 부인하면서 인간과 물질로 이 세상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무신론적 세계관, 인본주의적 세계관, 사람이 중심인 세계관을 가졌을 때는 몰랐는데 하나님을 알게 되면 무관심했던 영적인 세계가, 그 영원한 세계가, 그 신비하고 장엄한 세계가 우리 눈앞에 새롭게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를 나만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내가 만나는 저 사람, 내가 좋아하는 저 사람, 내가 정말 존경하는 저 사람이 그 신비롭고 무한한 영적인 세계를 모른다? 그런데 자기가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가치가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나 아닌 누군가도 알고 싶으면 우리는 막 말해주고 싶잖아요. 알려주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런 간절한 소망이 얼마나 많이 우리 안에 있는지, 우리가 정말 알고 있는 영원한 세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성경은 우리들의 믿음의 출발점이 되어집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줘요. 성경 말씀에 보면 다양한 사람과 다양한 사건들이 나옵니다. 그 사람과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한 사람들의 삶과 그 반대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부인한 삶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들을 성경이 자세히 알려주고 있어요. 다윗이나 요즘에 우리가 큐티하고 있는 다니엘 같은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그리고 그의 결말이 어땠는지 <coughs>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잠시만요. <coughs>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배워야 되고요. 그들의 삶의 결과가 어떤지를 보고 우리가 <coughs> 본받아야 돼요. 그들의 삶을 본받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clears throat> 한국 사람들은요, <clears throat> 성경에 나와 있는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주로 생각하냐면요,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천당 가서 영생하는 것, 그거를 구원이라고 주로 많이 생각을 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 예수님 믿고 죽어서 천당 가서 잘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 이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는요, 아주 1차원적인 거고요. 일부분이에요. 진짜 구원은 뭐냐면요, 죄와 사망과 사탄의 결박에서 해방되는 것을 말해요. 우리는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그 피가, 그 유전이 우리에게 흘러 넘쳐오면서요, 우리는 그 사탄의 결박에 묶여 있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사탄의 결박에 묶여 있고요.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은 죽음에 대한 공포가 제일 커요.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요, 죽음이 나랑 멀리 있다고 생각할 때는 아이, 그까짓 거 뭐 누구나 사람 다 한 번 죽는데? 이렇게 말해요. 그렇지만 죽음이 내 앞에 오면 내가 너 당신 암 말기입니다. 앞으로 3개월밖에 못 삽니다. 그래 보세요. 멘붕에 빠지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물에 빠져서 물이 꼴깍꼴깍 차오르면서 내가 숨을 쉴 수 없을 때 그 공포. 비행기가 막 흔들리면서 비행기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막 안내방송이 와요. 그때 그 죽음에 대한 공포. 사람은 죽음을 무서워해요. 왜? 죄와 사망과 사탄의 결박에 묶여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해방해 주시는 게 구원이에요. 우리는요, 그 구원이요, 나 개인에 의한 것, 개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타락한 상태의 인간, 그리고 그 사회, 그리고 그 생태, 자연환경까지 다, 애완견이나 짐승이나 이 모든 삼라만상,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 세계에까지 구원이 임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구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요, 나가 아니라 나를 포함한 모든 인류와 그리고 자연과 동물들과 모든 삼라만상이 다 바뀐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요, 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럼 우리 영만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완전히 부활할 때 우리가 몸을 입습니까? 안 입습니까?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우리는 몸을 가져요. 근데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 박미자 전사님이 지금 돌아가시고 제가 지금 죽었다고 쳐보세요. 그럼 나중에 예수님이 오셔서 마지막 심판을 하고 우리가 완전히 부활할 때 박미자 전사님은 저 모습으로, 저는 이 모습일까요? 어떤 장애인이 있어요. 팔다리가 없어요. 우리 그 책에 아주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요. 팔다리 없고 요 끝에 어깨에 요만한 거 두 개 달리고 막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부활해도 그 모습일까요? 아니에요. 그 모습은 다 이미 썩어서 흙으로 돌아갔고요. 우리가 입을 새로운 육신은요, 해같이 빛나는 천사와 같은 육신을 입어요. 육신을. 그래서 영만 떠돌아다니는 영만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처음에 부활해서 나타날 때 예수님 잘 몰라봤거든요, 사람들이. 왠 줄 아세요? 예수님은 분명히 육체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다시 부활하셨는데 그 육체가 예수님이 전에 가졌던 육체의 모습과 달라서 그래요.
이렇게 우리의 그 부활했을 때의 모습은 천사와 같은 그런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알게 해주고 믿게 해주는 시발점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뭘로 단적으로 알 수 있냐면요. 예수님을 어릴 때부터 믿었던 사람과 나중에 이제 큰 다음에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이 좀 차이가 있잖아요. 어려서부터 믿었던 친구들은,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말씀을 많이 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게 좀 열정이 식어버리는 경우가 가끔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 말고요. 나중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크게 분류해 보면 두 가지인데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접하고 믿게 된 사람과 어떤 기적을 체험해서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들, 이 두 부류로 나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친구를 통해서 오든 무슨 일로 오든 그런 거 말고 하나님 앞에 나온 그 원인들은 다 제거하고요. 진짜 믿음을 갖게 되는 종류를 둘로 보면 어떤 기적이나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단단할까요? 누가 반석 위에 세운 믿음을 가질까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진짜 단단한 믿음을 가져요. 물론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구나라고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왔어. 근데 그 위에 다시 말씀으로 다져. 그건 더 크겠죠. 결론은 뭐냐면요. 말씀이 없이는 믿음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직 말씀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게 해주고요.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말씀이 가르쳐 주십니다. 아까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그랬잖아요. 말씀으로 산다는 게 그럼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해요. 시편 119편 103절에 보면 시편 119편은 누가 지었는지 정확하게 작자가 나오지 않지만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도 강의를 들을 때도요. 친구하고 얘기할 때도요. 그 친구가 말하는 소리, 그 말의 내용이, 그리고 설교자의 그 설교 내용이, 강의하는 교수의 그 강의 내용이 마음에 쏙 들면 어떻게 하게 돼 있어요? 맨 앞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듣잖아요. 열심히 귀를 기울이잖아요.
그럴 때 그 사람은 어떤 거예요? 그 말씀을 그 교수나 그 목사나 그 친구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을 되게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는 주체도 귀하게 여기는 거죠. 우리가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먼저 그 말씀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말씀 당사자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집중해서 듣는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건요, 말씀과 동행하는 걸 얘기해요. 왜냐하면 말씀과 예수님은 같은 분이세요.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예수님 말고요. 눈으로 읽고 마음으로 깨달아지고 머릿속에 이게 인식되어지고 하는 그 예수님이요. 그냥 막연한 상상의 예수님 말고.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맡에 두고요, 주야로 묵상했어요. 여러분과 제가 알듯이 몇 번의 중대한 실수와 죄악을 저지르긴 했지만 그것을 제외하고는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즉 말씀과 함께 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 그랬어요. 반대로 여러분 소돔성 아시죠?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택했던 도시예요. 굉장히 화려했던 도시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그것을 삼촌에게 양보하지 않고 자기가 먼저 좋은 데를 택해서 가버렸어요. 근데 거기는 어떻게 했어요? 타락한 도시였죠. 그래서 막 수간이라든가 그다음 동성연애라든가 이런 것들이 판치는 곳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소돔성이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4대성 유명해요. 하나님이 멸망시킨 4대성. 근데 그 중에 이 소돔에 롯이 살았는데 이 땅이 너무나 타락해서 하나님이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불로 태워서 다 멸망시키려고 작정을 하셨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브라함에게 알려줬죠. 천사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기도, 그 유명한 기도 있잖아요. 거기가 의인들도 섞여 있을 텐데 의인들과 함께 그들을 다 멸망시키겠습니까? 의인 50명이 있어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뭐라 그래요? 아니다. 40명이 있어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조금씩 줄여나가죠. 그러다 마지막에 10명이 있어. 한 번만 더 제가 물어볼 텐데 10명이 있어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생각을 하면서, 아니, 그렇게 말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내가 10명만 있어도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러죠. 우리도 10명을 빨리 채웁시다. <laughs> 우리 10명 아직 안 되네. 근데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10명이라고 왜 했을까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본으로 이 정도를 묶어야 그래도 한 그룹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기준이 10명이었고요. 그리고 또 아브라함이 생각했을 거예요. 조카 롯과 그의 처와 딸들과 사위들까지 하면 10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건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그러겠다 약속을 하고 그곳에 가서 그 롯을 구해내려고 하죠. 그래서 롯에게 내가 언제 뒤에 이 성을 멸망시키려니까 빨리빨리 네 가족들에게 알려라. 그러니까 롯이 가서 막 딸들한테 얘기하고, 그러니까 딸들은 알았어요. 아빠, 제가 아버지를 따라야죠. 부인도 따라야죠. 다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딸들이 그때 약혼을 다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약혼한 그 사위들에게 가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너희들도 같이 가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사위들이 뭐라 그랬다 그랬어요. 나중에 한번 창세기 19장 14절 찾아보세요. 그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어요. 우습게 여긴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사위들은 소돔이 멸망할 때 같이 거기서 멸망을 당하고요. 그리고 딸들과 롯과 그의 아내만 탈출하게 되죠. 근데 그나마 그 아내도 세상에 미련이 남아서 뒤를 돌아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됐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가볍게 여길 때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뿐만입니까? 노아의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노아의 때에 높은 산에다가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었겠어요. 방주를 지으면 어디다 지어야 될까요? 바닷가에 가까운 데 지어야 방주가 완성되면 띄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뭐 산에다 지으면 이게 도대체 뭐야? 아니 저라도 비웃겠어요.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제정신 아닌 거 아니야? 이랬을 거예요. 근데 노아는 묵묵히 그걸 짓죠. 그리고 사람들한테 다 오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주야로 여기 비를 내리게 해가지고 우리 이제 물난리 난다, 다 죽는다, 빨리 와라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막 동물들도 막 쌍쌍이 다 들여보내잖아요. 근데 그거를 보고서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설마 설마 했어요. 출애굽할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는요 10가지 재앙이 내리니까 그동안 그 애굽 사람이라든가 다른 잡족들이 그걸 보면서 야 진짜 하나님 계시겠다 생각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요, 이스라엘 백성만 나오지 않았어요. 읽어보면 중다한 잡족들이 같이 나왔다 그래요. 그때는 10가지 재앙이 내리니까 이게 몸으로 막 그 재앙을 겪으니까 그 중에서는 야 이건 진짜 하나님 살아계셔. 그러고서는 같이 나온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노아의 홍수 때는 어땠는 줄 아세요? 너무나 태평했거든요. 너무나 태평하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막 그런 너무나 태평성대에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노아 식구들밖에 못 탔잖아요, 사람은. 그리고 다 인류는 멸망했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어렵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잘 먹고 잘 살아요. 이럴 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겨요. 하나님이 아무리 지금 여러 가지로 경고를 해도요, 못 알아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가질 수가 없어서 세상에 벌어지는 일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는 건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먼지 안 타게 탁 해가지고 먼지 안 타게 유리장에다 탁 집어넣는 게 귀하게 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는 건요, 이게 닳도록 읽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 박미정 전사님은요, 성경이 낡아 빠져가지고 바꾼 게 몇 개인지를 몰라요. 하루에 진짜 성경을 들고서는 이렇게 똑바로 앉아서 읽으면 허리가 아파서 그럴 수 없어서 누워서도 읽고 막 그러는데, 누워서 읽으면 손에서 쥐가 나니까 성경이 막 여러 개로 나뉘어 있는 쪽복음을 갖다 드려요. 근데 그게 막 너덜너덜해져서 올해 또 바꿔드렸어요. 3독 이상씩 꼬박꼬박 읽으세요. 벌써 3독이 끝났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는 사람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실 수 있기 바랍니다. 홍수 때는 오히려 물이 귀하다고 하죠. 지금 이거 인터넷만 보면 온갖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쏟아져 내려요. 거기에서 여러분이 구별할 수 있습니까? 이게 진짜 복음인지, 이게 세상 문학적 강의인지, 이게 이단이 말하는지 여러분 구별할 수 있어요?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진짜 먹을 물을 찾기가 어렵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요, 여러분 스스로 말씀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큐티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다가 의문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담임 목사한테 묻고, 담임 목사도 완벽하지 못하니까 또 모르면 책을 찾아보고, 이래서 여러분을 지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 혹시 너무나 말씀에 소홀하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지나간 시간들이었다면 정말 2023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삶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날마다 새 생명을 얻습니다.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2023년에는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우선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겠습니다. 그 말씀이 나의 힘입니다. 말씀으로 내가 세상을 이기겠습니다 하는 결단을 하시고, 내가 올해 성경을 얼마큼 읽어야지, 내가 매일매일 큐티는 빠지지 말아야지, 이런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믿지 않았던 자들에게는 오직 멸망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다윗이나 다니엘 같은 사람은 그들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보기에도 파렴치한 죄를 저질렀어도 그 죄 가운데서도 구원받았고 또 결국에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주님의 칭찬을 들었습니다. 다니엘은 나라가 바뀌고 왕들이 바뀌는데도 하나님 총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사자굴에서도 그를 구해내셨습니다. 그들과 우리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듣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